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그 검은 한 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남의 노라 남의 노라 그 보혈 공물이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의 삶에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순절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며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로 인해 얼룩지고 사단의 권세 아래 쓰러진 우리의 심령을 회개하며 주님 앞에 자복하며 나아갑니다. 오직 주의 보혈로 정결하게 하여 주시며 어두움의 권세들이 파하여지며 오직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삶의 모든 방향을 돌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삶의 고단함과 어려움 그리고 매일매일을 이겨내며 걸어가는 성도님들을 이 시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 쉬게 하시리라는 주님의 음성이 오늘 실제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와 정신적인 질병으로 인해 고통받는 성도들이 이 시간 고침받게 하여 주시며 예배를 드리기 위해 결단하여 나온 이 시간에 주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어서 모든 육체와 정신적인 질병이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치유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마다 재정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며 가난하게도 부유하게도 마옵시고란 기도의 제목처럼 가난하여 생활고에 시달리거나 괴로움을 당하지 아니하도록 통장의 잔고가 마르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한 우리의 심령과 하나님을 이전처럼 사랑하지 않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않은 우리의 잠들어버린 신앙을 깨워주시옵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였던 신앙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 백사십 주년까지 이 민족을 향한 구원 계획을 가지고 인도하신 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이념적 갈등과 분열로 인해 갈팡질팡하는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속히 안정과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처음 주님을 만나 뜨겁게 사랑했던 이 민족의 처음 사랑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혜를 다시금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 유럽과 미국과 아시아에 처음 번졌던 성령의 뜨거운 불길이 다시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어떠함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뜨겁고도 진실한 사랑이 회복되는 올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가의 위정자들에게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되 그 무엇보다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의지하여 국정을 운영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며 주님을 반하는 우상신앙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리더십과 국정운영기관마다 십자가 복음이 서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기도실이 운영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북한 땅을 향한 계획을 실현하시며 이제 곧 통일한국, 선교한국, 성령한국의 비전이 성취될 것을 믿습니다. 통일 대한민국이 이루어져 한마음되어 주님을 섬기며 한마음되어 열방을 섬기는 거룩한 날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며 황폐한 북한 땅에 공산주의가 물러가며 하나님을 대적하여 선 모든 우상과 정치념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기근으로 신음하는 모든 나라들을 살펴 보호하여 주시며 마지막 때에 나의 영을 부으시리라는 주의 약속이 주의 모든 지구촌에 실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대한민국과 모든 열방에 주의 거룩한 은혜와 회복의 영이 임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날의 어려움의 원인은 이념적 갈등도 아니요 정치적인 미숙함도 아니요 경제적인 어려움도 아닌 진실한 기도가 없으며 말씀을 생명으로 대하는 우리의 마음이 없으며 십자가의 구원의 감격이 없음이니 이날의 어려움을 생명력 있는 신앙으로 발판 삼아 주의 성령이 임하시는 대로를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에 시대적 사명으로 걸음을 나아가시는 감독회장님을 붙들어 주시며 피곤치 않는 손가발을 허락하여 주셔서 모든 일에 강건함을 주시며 능히 감당하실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대언하시는 이 시간 성령께서 강력한 은혜를 붙들어 주시며 능력 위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며 듣는 모든 심령 위에 하늘의 지혜와 은사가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일에 함께 세우신 우리 광림제단을 붙들어 주시며 모든 속회 선교회 각 기관마다 부흥의 은혜가 더하여 주시며 샤이닝 키즈 스쿨 그리고 교육부와 청년부에 은혜 주셔서 다음 세대가 가득 차고 부흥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찬송하는 거룩한 사명으로 세우신 나사렛 성가대 오케스트라 위에 큰 은혜를 부어주시며 찬송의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제단을 꽃으로 장식한 손길과 보이지 않게 주의 전을 섬기는 모든 수종자들을 복주시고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예배드리는 광림 남교회, 북교회, 동탄광림교회 그리고 국내의 모든 선교지 위에 본당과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며 방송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손길 위에도 충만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성도들 위해 이 시간의 예배로 인한 풀림과 자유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한 모든 것들을 신실하게 응답하시며 능력 위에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들의 근죄 다 용서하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